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 너무 최고였어요. 아, 공연 오셨구나. 컨디션, 예, 뭐, <laughs> 좋죠. 항상. 프로인데, 항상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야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이 안 좋아지신 건가요? 아니, 뭐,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허허. 오늘 센 아, 오늘 오셨구나. 오늘 공연 너무 좋았다는 소문이 벌써 여기저기. <laughs> 그 벌써 그렇게 났어요. 순창에서. 감사하네요. 아, 오늘 순창 진짜 먼데, 네, 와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 교통 접근성이 좀, 예, 차, 자차를 이용하지 않으면 조금 오기 힘든 곳이라 저는 보기만 했는데도 완전 두들겨 맞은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공연이요? 오늘 막 강한 노래 안 했는데. <laughs> 아, 춤 너무 잘 추셔서 놀랐잖아요. 아, 부산 콘서트. 연습 열심히 했습니다. 부산 콘은 못 갔지만 서울 콘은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순창, <clears throat> 순창에서, 어, 뭐, 약 한 시간 십오 분, 이십 분짜리 공연하고 지금 서울로 다시 이동 중입니다.
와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우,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아, 제가 요즘 공연들이 다 부산, 뭐 순창, 포항, 해남 이래가지고 오시기도 힘들 뿐더러 이런, 예, 공연 진짜 좀 멀어서, 너무 멀어서 제가 참 한다고 말씀드리기도 좀 죄송스럽네. 근데 뭐 오실 수 있는 공연만 오시면 되니까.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오늘 공연 보신 분들 지금 귀가하는, 예, 뭐 교통, 저 뭐라고 해요? 교통수단은 지금 다 타신 건가요? 저 여기가 워낙 멀고 시골이라 제가 걱정돼가지고 노파심에 여쭤보는 건데, 뭐, 뭐 성인들이니까 알아서 하시겠지만, 네. 여기 막 불 꺼지니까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오늘 좀 많이 오셨는데 굉장히 많이 오셨더라고요. 생각보다. 순창인데 한 오십 분? 오십 분 정도 오셔가지고 어우, 이 멀리까지. 네, 아, 그게 그냥 뭐, 아니 뭐, 네. 타셨어요? 아, 다행이다. 시골이라 그래. 아니, 다른 게 아니, 시골이라서 그렇게 타기보다, 근데 뭐랄까, 좀, 어, 너무 깜깜하더라고. 공연장 밖이 너무 깜깜하고, 좀 뭐 교통수단도 많이 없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성인이지만 챙김받고 싶어요. <laughs> 아, 제가 또 여러분들 잘 챙기지 않습니까? <laughs> 못 가는 게 뭐가 죄송해요. 아니, 갈 수 있는 공연만 가는 겁니다, 원래. 응? 그런 거 가지고 뭐, 예, 하지 마세요. 미안해 하지 마세요. 제가 죄송하죠. 너무 멀어서. 좀 교통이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좀 많이 모시면 좋은데. 아니, 뭐, 물론 오늘 순창 공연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네. 네. 아, 단지 좀 걱정돼서, 음. 아, 별 뜻은 없습니다. 잘 들어가셨겠죠, 다들. 운전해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혹시 또 방송 보면서 가시지 말고, 운전하실 때는 절대 방송 시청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랑 사고.
우리랑 사고나? 펑! 아!
바로 뒷목 잡고.
아, 보험하시죠.
아, 이거는 얄짤 없습니다. 보험하시죠. <laughs> 아무튼 뭐 다들 잘 들어가시리라 믿고, 네네. 저도 오늘 공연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뭐 못 오신 분들도 멀리서 응원해 주시는 게 다 느껴졌습니다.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그 보이지 않는 응원하는 마음들이 저에게 고스란히 전달돼서 오늘 공연도 잘 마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 장거리 여행, 아 여행이란다. <laughs> 장거리 공연 다니실 때 항상 네, 차 조심, 사람 조심 하시고, 그래야 또 우리 오래오래, 저는 우리 팬분들 정말 건강하게 오래 공연장에서 뵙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또 조심조심 하시면서 같이 즐겁게 공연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옆에 우리 강민석 배우님이랑 같이 왔거든요. 운전에 방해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방송을 여기서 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창업과 뮤지컬 창업, 대학로에서 하는 창업과 아, 인기현상 서울 콘서트에서 또 뵙고, 음, 연말에 대전에서 소극장 오페라가 있어요. 아, 그거 빨리 외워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다. 아, 물리적으로 시간이 너무 없어. 아무튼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 보시는데, 관람하시는데 어, 어려움 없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이런 말 좀 낯간지럽지만 사랑합니다. 차오, 감사해요. 차오 차오. 안녕.